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칠백육십사 일째입니다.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구천구백 가요교재 이백팔십사 회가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영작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죠. 그리고 나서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하면 되겠습니다. 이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콩글리시 영작을 피하고 원어민적인 사고로 어, 원어민 수준의 올바르고 정확한 영어 문장을 만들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민 고민하면서 빈칸을 채워나가는 과정 속에서 영작 실력이 부쩍부쩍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가볼게요. 오늘날 바람의 힘을 잡는데 풍력 발전기가 사용되고 있다. 한 문장. 바람이 타워에 연결된 거대한 날개들을 돌려서 전기 발전기가 작동할 수 있게 한다. 그랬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동사 부분이 사용되고 있다. 여기 동사 부분이죠. 사용되고 있다. 수동이죠. 사용되다 그랬으니까. 그리고 사용되고 있다 그랬으니까 진행, 현재 진행 시제로 가면 되겠죠. 자, 주어는 <clears throat> 풍력 발전기가 주어가 되겠죠. 풍력 발전기가 사용되고 있다. 간단한 문장이고. 자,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뭐뭐가 사용되다. 이런 판에 박힌 표현 있죠. Be used to, be used to 동사원형. 이 표현 이용할 수 있겠죠. 자, <clears throat> 잡는데, 뭘 잡아? 바람의 힘을. 이렇게 목적어 관계를 만들어 주고요. 자, 오늘날 부사었고, 적절한 곳에 배치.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Today, 오늘날 표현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풍력발전기였죠. 여기 풍력발전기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Are being used. 수동태. <clears throat> 현재 진행 수동태로 썼어요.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이런 표현이죠. 뭐 하는데? 잡는데 그랬죠. The power of wind, 바람의 힘, 요거를 잡는데, 여기 잡다라는 그런 동사가 들어가면 되겠는데, 이로 끝나는 단어로 잡다 뭐가 있을까요? Take, take, 요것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싹 잡아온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어, capture, 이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죠. Capture, 사로잡다, capture the power of wind. 자, 여기 풍력발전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Wind tower, R로 받았기 때문에 wind towers 복수로 쓰면 되겠죠. Wind towers are being used to capture the power of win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장에서 동사가 어, <clears throat> 돌린다란 말이 있죠. 돌린다, 돌린다. and로 연결하면 되고, 또 작동할 수 있게 한다. 뭐뭐 할 수 있게 한다. 현재 시제죠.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라는 동사 있죠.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목적어에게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이런 것도 있고, 뭐뭐 할 수 있게 하다. 어, 주어가 바람이죠. 바람. 바람이 돌린다. 뭐를? 거대한 날개들을 돌리는 거죠. 근데 이 거대한 날개가 연결돼 있어요. 연결된 거대한 날개 이렇게 하면 되죠. 어디에 연결되느냐? 타워에. 이런 식으로 단어 배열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작동할 수 있게 한다. 뭐를? 뭐뭐가 뭐뭐 할 수 있게 하다라는 표현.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자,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 영작할 때 빨리빨리 그런 표현들이 떠오를 수 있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주어가 바람이죠. The wind, 얘가 돌려요. Turns. 뭘 돌린다 그랬죠? 거대한 날개들이에요. 타워에 연결된. 자, to the towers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이 돌리는 것의 목적어가 나와야겠죠. 거대한 날개들 이렇게 G로 시작하는 단어로 써가지고 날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날개 이거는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습니다. 그렇죠. Blade 거대한 날개들, blades 거대한 날개, G로 시작하는 단어로 거대한이라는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Great 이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 giant 있죠. Giant, giant blades. 그런데 이게 연결돼 있다 그랬어요. 연결하다라는 단어 이거를 수동의 의미로 과거분사 이걸로 해가지고 형용사 역할을 하게 해주면 되죠. 연결된 거대한 날개 이렇게 꾸미면 되니까 connected 이렇게 쓰면 되겠죠. Connect 이걸 해서 나온 동사 피피로 connected to the towers 돌려서 and 작동할 수 있게 한다. 뭐뭐 할 수 있게 하다라는 표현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Enable. 자, 이게 wind가 주어기 때문에 삼인칭 단수 동사로 turns 했고 여기도 and enables 이렇게 해야 되겠죠. Enables electrical 전기 발전기, 목적어 자리에 전기 발전기 이렇게 쓰면 되니까 발전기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Generator, electrical generator 복수로 써야 되겠네요. Generators to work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Today, 자, 여기 풍력 발전기 wind tower Wind 복수로 towers. Wind towers are being used to 잡는데 그랬죠. Capture, C A P T U R E. Capture the power of wind. The wind turns giant로 갑시다. Giant 거대한, giant 날개라 그랬죠. Blades, B L A D E, blades. 이게 연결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connected, C O N, connect, C O N N E C T, E D, connected to the towers and 뭐뭐 할 수 있게 한다는 표현, enable, E N A B L E, enables. 자, 전기 발전기 electrical generators, G E N E R A T O R, 복수로 generators to work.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Today, wind towers are being used to capture the power of wind. The wind turns great, no, the wind turns giant blades connected to the towers and enables electrical generators to work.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누네스가 로지를 무자비하게 쫓아가서 여러 차례 타격을 먹이는 동안 로지는 휘청거렸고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자, 그랬어요. 자, 동사를 찾아라. 자, 뭐뭐하는 동안 이 부분은 이제 어, 부사절이니까 놔두고 주절로 가가지고 동사가 휘청거렸다, 비틀거렸다, 물러섰다. 자, 이런 걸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주어는 로지죠, 로지. 로지가 휘청거렸다, 비틀거렸다, 뒤로 물러섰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네요. 어, 여기 부사절로 가가지고 동사 부분이 쫓아갔다, 타격을 먹였다. 이게 동사 부분이죠. 과거 시로 가면 되겠죠. 주어는 누네스죠. 자, 누네스가 쫓아갔어요. 쫓아갔는데 무자비하게 쫓아갔네요. 누구를? 로지를. 쫓아가서 and로 연결하고 어, 여러 차례 타격을 먹였다. 이렇게 하면 되죠. 여러 차례 타격을 먹였다. 그러는 동안, 자, 접속사를 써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로지, 얘가 지금 주어가 로지였죠. 로지가 휘청거렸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휘청거렸다. 휘청거리다, 비틀거리다 이 단어 오늘 학습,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Stagger. Rosie staggered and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자, 이 부분을 동사를 세 개로 봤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지금 두 개로만 썼죠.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덩어리로 그냥. 자, 비틀거리며 걷다 이런 표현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넘어지다, 말을 더듬다 이런 뜻도 있는 stumble 이라고 있었죠. Stumbled backward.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섰다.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나다 다 되겠죠. Staggered. 자, staggered and stumbled backwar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부사절 뭐뭐하는 동안에 뒤가 뒤로 빠져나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뭐뭐하는 동안에 그러면 while 이런 표현 쓸 수 있죠. While <clears throat> Nunes, 누네스가 쫓아갔어요. 어, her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목적어 나와 있죠. 그러면 로지를 무자비하게 쫓아갔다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니까 어, 동사를 꾸미는 어, 부사를 먼저 씁시다. 여기를 무자비하게 쫓아갔다 로지를, her는 로지를 받아 쓴 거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무자비하게 쫓아갔다 이런 표현을 쓰면 되겠죠. 자, 무자비하게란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 있습니다. 그렇죠. Relentlessly. Nunes relentlessly 쫓아가다 이렇게 쭉 쫓아가는 거. P로 시작한 단어로 뭔가를 잡으려고 추구하고 막 그런 거 있죠. Pursue, pursued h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And 여러 차례 타격을 먹였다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또 동사가 있어야 되죠. 동사가 어, 자, 동사 자리 여기다 동사를 써야 되겠고 목적어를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여러 차례 타격. 자, 우리가 타격을 가하다, 뭐 먹이다 이렇게 할 때 오늘 학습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힘들어서 얻다 그럴 때도 쓸 수 있는 그런 표현 land, 과거로 landed. 그 다음에 여기로는 이제 목적어가 나와야 되니까 어, 여러 차례 타격 이런 그 뉘앙스를 갖는 그런 단어가 와야 되죠. 타격은 오늘 학습한 그 표현이 있었습니다. Shot이라고 하죠. Shot. 그래서 이 shot을 꾸며주는 여러 차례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나와야 되겠네요. 자, e로 끝나는 단어가 와야 되기 때문에 many shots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이 many는 ny로 끝나니까 놔두고 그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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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음, 생각해 본다면 multiple, 요 e로 끝나죠. Multiple, multiple shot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예, 머리를 자꾸 자꾸 생각하면서 도저히 기억이 떠오르지 않는다 그러면 정답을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multiple shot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자, 로지가 비틀거렸어요. Staggered, S T A G G E R E D, staggered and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났다. Stumbled backward, S T U M B L E, stumbled backward. 뭐뭐하는 동안에 그렇게 되겠죠. While While Nunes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쫓아간 거죠. Relentlessly, R E L E N T L E S S, relentlessly 쫓아가다, pursued, P U R S U E, pursued her and 먹였어요. Landed, landed 여러 차례 타격을 multiple shots, multiple, multiple shots 복수로 써야 되겠죠. Rosie staggered and stumbled backward while Nunes relentlessly pursued her and landed multiple shots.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그에 반해서 별들과 행성들의 움직임은 질서 있고 예측 가능했다. 그랬어요. 어, 동사 부분이 질서 있었다, 예측 가능했다. 자, 이 부분 동사 부분이죠. 사실 동사가 없을 때는 비동사를 삽입하면 되죠. 질서 있는, 예측 가능한 이런 단어들을 떠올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과거시로 가면 되겠고, 그래서 동사가 안 보일 때는 비동사를 삽입한다. 과거로 만들려면 비동사 과거를 쓰면 되겠죠. 자, 주어는 별들과 행성들의 움직임, 이게 주어가 되겠네요. 별들과 행성들의 움직임, 요거가 여기에 질서 있었고 예측 가능했다. 이렇게 써주면 되죠. 자, 그에 반해서 부사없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에도 있었죠. In contrast, in contrast. The motions, 움직임이죠. 뭐의 of the stars and 별들과 행성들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행성들 쓰면 되겠죠. 알고 있는 표현 planets. The stars and planets were 질서 있는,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죠. Orderly and 예측 가능한, 이것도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었습니다. Predictable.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in contrast, in contrast, the motions of the stars and 여기 행성 planet, P L A N E T, P L A N E T, planets 복수로 were <clears throat> 여기 질서 있는 정연한 이 표현 orderly, orderly and 예측 가능한 predictable, P R E D I C T A B L E, predictabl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In contrast, the motions of the stars and planets were orderly and predictable. 사 번 볼게요. 사 번입니다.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들이 자연에 의해 계속해서 만들어진다. 그 중에서 바람은 에너지원으로 수세기 동안 사용되어 왔다. 이랬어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동사 부분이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수동이죠. 현재 시제로 가면 되겠죠. 주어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들, 이게 주어죠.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들이 만들어진다. 자연에 의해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만들어진다. 자연에 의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are created, 만들어진다라는 표현 수동태 현재로 이렇게 써줬죠. 여기 그러면 어, 에너지원들, energy sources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가 재생 가능한 이 표현이 들어가면 되겠죠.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들 이렇게 하면 되니까, 자, 재생 가능한 이거 오늘, 오늘 학습한 표현도 있었죠. Renewable, renewable energy sources are created by nature. 여기는 자연에 의해서니까 계속해서라는 단어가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Created continually by natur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Continually, 계속해서. 자, 두 번째 문장에서 동사 부분이 사용되어 왔다. 이 부분 동사 부분이죠. 사용되어 왔다. 현재 완료로 가면 되겠네요. 수동태로 가야 되겠죠. 현재 완료 수동태로 쓸 수가 있겠다. 자, 주어는 바람이 되겠네요. 바람. 바람이 사용되어 왔다. 에너지원으로 수세기 동안 이런 식으로 단어 배열하면 되겠네요. 그 중에서라는 부사구 표현들을 써먹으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Among them 쓰면 되겠네요. 그 중에서 among them <clears throat> 주어가 바람이었죠. Wind has been used 현재 완료 수동태로 썼어요. 에너지원으로 사용됐다 그랬으니까 여기 에너지원 이렇게 쓰면 되겠고 로 뭐뭐로서 as 쓰면 되겠죠. As an energy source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적어보겠습니다. 여기 재생 가능한 renewable R E N E W A B L E renewable energy source energy sources are created. 여기 뭡니까? <clears throat> 계속해서 continually C O N T I N U A <clears throat> L L Y continually by nature. 그 중에서 among them among them wind has been used 뭐뭐로서 as an energy one으로서 source S O U R C E for centuries. 자, 이렇게 적으면 되죠. 자, 앞에 맨 앞에는 대문자로 써야죠. Renewable energy sources are created continually by nature. Renewable energy sources are created continually by nature. Among them, wind has been used as an energy source for centuries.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칠게요. <clears throat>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 Stagger, 휘청거리다, 비틀거리다 이런 표현. Predictable, 예측 가능한. Renewable, 재생 가능한. Continually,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Blade, 칼이나 도구 등의 날, 날개. Generator, 발전기. Stumble, 비틀거리며 걷다, 말을 같은 거 더듬거리다, 넘어지다, 발을 헛디디다 이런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land, 타격 등을 먹이다, 가하다, 애쓴 결과 손에 넣다 이런 표현 land. Relentlessly, 가차없이, 사정없이, 무자비하게 이런 표현. Shot, 일격, 한번 치기, 물론 촬영, 발포, 주사 따위 한 대 이런 표현이 다 있죠. Shot. Orderly, 정돈된, 정연한, 질서 있는 이런 표현. Wind tower, 풍력 발전기. In contrast, 그에 반해서. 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